팔영산이 국내 백 대 명산에 속하는 어.
예, 예. 아, 그래요?
산악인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산이야.
뭘로 유명한데요? 산악이 힘들기로.
힘들기로. 아니, 아니, <laughs> 올라가면 경치가 그렇게 좋다는데
<laughs> 이게 무슨 나무고? 편백나무?
편백이 이제 쭉 펼쳐지는데 고흥에 편백이 좀 많아.
네. 네.
이 봐봐요.
아, 이게 뭐, 일단, 편백 치유의 숲이네.
안내도 있네, 여기.
팔영산 편백 치유의 숲.
어, 어. 저 뭐야. 노르딕 워킹 고급 코스. 고,
어, 어, 노르딕 워킹이 뭐고, 노르딕 워킹이.
이거 스키 타듯이 이렇게.
아, 산소 흡수가 높아지고 칼로리 소비량이 많아.
어, 가면 안 되겠다. 어, 칼로리 써버리면.
우리, 우리 먹은 거를 함부로 이런 데, 이런 데 쓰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 내려가자.
칼로리, <laughs> 칼로리를 아껴야지.
어. 어. 그 스키랑은 다른 거죠.
그렇죠. 우리가 그 동계 스포츠 보시면 크로스
네네네.
예,
컨트리라고
이, 이, 그쵸.
예,
이렇게 스키 신고.
막 정말 힘들게 하잖아, 하잖아요.
예, 힘들어 보이는데.
예.
오르막길 내리막길 막 하잖아요.
네네네.
그것의 시초가 바로 이건데요.
아.
아, 힘들겠네.
어, 이제 그 선수들이 여름에 눈이 없으니까
네.
네네.
여름에 운동하는 방법을 고안해보자.
네.
그래서 이걸 이제 만드는 거예요.
아.
선수들만 하는 거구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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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이제 시작은,
선수들만 하는 거구나.
예.
시작은 선수들이 필요에 의해서 이제 고안을 낸 거죠.
네네네.
노르딕 워킹은요, 일단은 스틱, 폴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폴은요, 산에 다닐 때 스틱하고는 약간 틀리게 좀 고안해 낸 거예요.
아, 등산 스틱하고는 다릅니까?
다릅니다. 다릅니다. 예, 이걸 이제 스트랩이라고 하는데, 상표를 위로 해서 이렇게 낍니다.
네. 어,
상표를 위로 해서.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
아, 이렇게 또 되긴 되네.
소질이 있네. 예, 예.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자, 이렇게 보면 이게 달랑달랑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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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그 다음에 분리시키는 방법은요, 요거, 이 레버를 위로 올리면 빠져요.
아, 어?
어, 이렇게.
예, 빠져. 이것도 빼요.
어?
왜 빼요?
그러네.
어, 스트레칭 해야 되니까.
아.
자, 예.
아, 아, 이거 빠지네.
자, 양손으로 중간 부위를 한번 잡아볼까요?
예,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햄스트링 부분을 쭉 폅니다. 긴장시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어요. 이게 앞으로 나갈 때 배꼽 이상 올라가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이 정도.
예, 예, 예.
위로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거고.
예, 예.
배꼽이 최상의 높이에요. 봐보세요. 저를 봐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할 때 앞으로 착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이 안 되는데요. 둘밖에 안 되는데.
Two step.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오전에 만보, 저녁에 만보를 걷는데 노르딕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가서 또 스틱을 하나 구해가지고 어, 저거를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 좀 쉬었다 갈게요.
네.
둘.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네.
아, 이게 진짜 해보니까 의외로 이게 보기하고는 좀 다르네.
자. 네. 어, 그러죠, 그러죠.
아유, 허리야. 아유, 의외로 조금 숨이, 숨이 가쁘네.
아. 근데 숲에서 이렇게 숨 찰 정도로 이 마시는 호흡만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정답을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아. 오, 역시 작가심이라 틀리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